자, 오늘의 마지막 게스트. 오늘 일곱 번째로 태어난 얘. 제가 기억할 수 있는 게 다 크기가 달라요. 얘는 블랙 아메라우카나 계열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 발도 완전 검었고 몸도 검었고. 근데 블랙 아메라우카가 원래 있었거든요, 순놈이. 근데 이게 사람을 너무 많이 공격해가지고 거의 가마솥으로 갔습니다. 아이 예뻐. 덩치가 작아서 그런지 아직 좀 그래도 좀 착한 편이에요. 아이 예뻐. 근데 얼굴을 보니까 갈색 계열이 좀 살짝 남아있는 게 완전한 블랙 아메라우카는 아니고. 아이고 이뻐. 도망가죠. 아이 이뻐. 얘도 키 되게 덩치는 작거든요. 근데 무게가 되게 묵직해요. 음. 제일 마지막에 태어나네. 얘 아홉째거든요. 되게 솜털 같아요. 덩치도 작고 크게 만지려고 해도 저항이 없어. 얘는 그래도 완전 검해가지고 아까 그 일곱째보다 더 검었거든요. 몸이 약한 것 같아요. 몸싸움에서 다 밀리고 맨날 남은 사료만 먹고, 따로 챙겨주면은 따로 빼놓잖아요. 그럼 되게 많이 울어요, 얘는. 아이고 이뻐. 아이 이뻐. 마지막 우리 백봉피가 강한, 가나, 가장 강한, 사람을 제일 경계하는, 엄살 제일 심한 여덟째. 에이, 이뻐. 저희 집 백봉이 세 마리가 있는데 백봉 세 마리 다 사람을 다 경계하거든요. 그 백봉 순놈 한 마리가 그 일반 살색 낳는 재래닭이랑 교미해서 낳은 닭이에요. 얘가.
근데 백봉이가 처음 키웠을 땐 제일 까다로운 종이라 생각했었는데 얘 그래도 사람은 공격 안 하더라고요. 백봉이가 다른 닭들한테는 되게 까칠한데 사람을 공격 안 해서 다행이에요. 에이 예뻐. 아이 예뻐. 다음에도 이렇게 잘 때 조명 꺼졌을 때 몰래 데리고 나와야 되겠어. 아이 예뻐. 자, 딱 앉아봐. 세 마리다. 응? 딱 앉아봐. 그렇지, 그렇지. 딱 앉아봐. 좋았어. 좋았어. 오. 일로 와봐. 하나, 둘, 셋. 김치.